오늘은 그냥 추석 명절인데 공부하다가 밥만 먹으면 또 살찌니까 오늘 하루의 운동으로 이십 층까지 펜트하우스까지 삼백육십오 계단 두 번 올라갔다가 지금 세 번째 올라가는 중입니다. 속도는 뭐 보통 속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도록 합니다. 어, 두 번 올라가고 세 번째 가는데 십육 분 정도 걸렸네요. 보통 운동은 한 삼십 분 해야 되니까 빨리 하더라도 허리를 잘 펴고 쿠션을 주고 오늘은 보통 속도로 올라갑니다. 지난번 찍을 때는 천천히 무리 안 주는 거, 이거는 보통 그냥 올라가는 속도로 세 번째. 하여간 이 무릎을 오랫동안 보관하는 게, 어, 무리 없이 수술 안 하고 안 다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오, 오래 걸어야 또 건강도 유지되고 하니까, 어, 무릎을 잘 보호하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지금 올라가서 땀이 좀 나네요. 속도도 너무 느리지 않게 적당한 속도로. 이십 층 위에는 보통 펜트하우스가 있고 한 칸 더 나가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어, 보통 아파트가 다 잠겨있죠. 여기도 사람이 살지 않는 이십일 층, 여기도 살지 않는 이까지 삼백육십오 계단인데 정확하게 문이 막혀있고, 이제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다리를 뻗어주고 당기고 뻗어주고 당기고 무릎에 충격이 안 가도록 밀어주고 당기고, 내려가는 근육은 무릎이 전혀 아프지 않아야 됩니다. 아프면 바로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가셔야 됩니다. 내려가는 근육은 대퇴사두근을, 어, 이렇게 훈련하는 그런 근육이라 다른 근육을 잡아주고 또 어느 정도, 어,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근데 이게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무릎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안 아프도록 최대한 몸을 세우시고 고개만 아래로 보시고 다리를 뻗었다가 당기고 쿠션을 잘 이렇게 해야 됩니다. 뒤로 당겨줘야 이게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계속 앞으로 밀고 가면 미끄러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밀고 당기고 당기고 뻗고 당기고 뻗고 당기고, 어, 뒷굽에 최종으로 힘이 들어가고 뻗고 당기고 뻗고 당기고 안정적으로 발을 밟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빨리 내려갈 수 있는데 빨리 내려가면 무릎에 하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좀 천천히 이 정도 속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를 약간만 숙이, 스쿼트 자세 약간만 숙이시면 예, 계단 높이가 조금, 어, 좁아 보이게, 예, 안정스럽게 내려갈 수 있어요. 예, 오래 보시면 정확한 자세를, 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론만 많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실전으로 이거 걷는 거는 무릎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무릎에 충격이 전혀 안 와야 됩니다. 세 번 올라갔다가 한 번 내려가는 건데 토탈하면 두 번이겠죠. 어쨌든 뭐 한 세 번 정도 올라가면 운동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오, 세 번 정도, 두 번까지도 뭐 적당한 것 같고, 한 번은 좀 운동이 안 되는 것 같고, 웬만한 동네 산은 한 삼백육십오 계단 올라가면 한 두 번만 올라가면 웬만한 산은 다 올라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 우리 동네 한 육백구십구 미터 광덕산이 있는데, 어, 계단이, 처음에 계단이 한 삼백육십 개 정도 되고, 삼백육십 개까지 안 될 것 같고, 두 번째도 비슷하고, 세 번째 막 마지막 코스. 그래서 그 육백구십구 미터의 광덕산도 한 세 번 올라가면 나머지는 거의 평지 뭐 걷는 수준이라 거의 뭐, 어, 높이로는 한 이 세 번 정도 올라갔다 내려가면 거의 광덕산 산을 갔다 오는 거하고 크게, 어, 난이도는 다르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참 등산을 많이 다녔을 때 한라산, 설산도 가보고 또 뭐 웬만한 산은 다 가봤죠. 예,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또 바쁜 일이 많다 보니까 등산을 하려면 시간을 많이 내야 되는데 등산을 못 하니까 어, 이제 뭐 집에서라도 상시적으로 이렇게 무릎 조심해서 관절 조심해서 걷는 것만이 이제 등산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제 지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어, 모든 운동을 점심 먹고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